이번 영상에서는 인스타그램에서 사진과 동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플 리뷰입니다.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인스타 사진 저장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어플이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많은 어플들 중에 가장 편하게 인스타그램의 사진과 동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 두 가지를 선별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플이 많다 보니까 오늘 소개해 드릴 어플을 플레이스토어 검색으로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둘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인스타그램 사진을 저장할 수 있는 첫 번째 어플은 바로 이 어플입니다. 어플 이름은 Repost Instagram and Video Downloader. 평점 4.7점에 100만 이상 다운로드가 된 어플이고요. 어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 네, 어플을 실행하면 권한 허용 요청이 오고요. 자, 허용. 자, 이렇게 어플을 실행하고 난 뒤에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가서 저는 기본 인터넷 브라우저로 인스타그램에 접속을 했고요. 여기서 다운받고자 하는 게시물에 링크를 복사해 줍니다. 자, 여기 메뉴 버튼을 누르면 링크 복사하기가 있죠. 링크를 복사해주면 자, 이와 같이 다운로드 컴플리트 라고 하는 메시지가 뜨고 여기 상단바를 내려보면 Image Downloader Save Completed 라고 하는 알림이 있습니다. 자, 방금 제가 다운로드 했던 이 인스타그램 게시글은 지금 총 4장의 사진이 있는데요. 단순히 링크만 복사했을 뿐인데 이미지가 다운이 됐다라고 알림이 떴습니다. 자, 갤러리로 한번 가볼까요? 자, 갤러리 앱으로 들어가 보면 이와 같이 Image Downloader 라는 폴더가 생성됐고, 이 폴더로 들어가 보면 조금 전에 제가 링크를 복사했던 그 인스타그램 게시글에 사진 4장이 다운로드가 돼 있습니다. 동영상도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아까 그 인스타그램으로 동영상 게시물을 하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 동영상 게시글에서 아까 사진과 동일하게 링크를 복사해 보겠습니다. 자, 또다시 상단바에 알림이 들어왔죠? Downloaded complete. 그럼 다시 갤러리로 돌아가 볼까요? 갤러리로 돌아와 보면 네, 좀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그 동영상 여기 다운로드가 돼 있죠? 플레이를 해보면 네, 정상적으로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지금 첫 번째로 소개드린 어플은 이렇게 인스타에서 링크만 복사해도 사진과 동영상이 다운되는 어플입니다. 자, 그럼 다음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 바로 Video Downloader for Instagram입니다. 평점은 4.8점, 매우 높죠? 1000만 이상 다운로드가 된 어플입니다. 어플을 설치하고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 권한은 허용해 줄게요. 자, 두 번째 어플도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 사용 방법은 아까 첫 번째 어플과 동일합니다. 링크를 복사해주면 돼요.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인스타에 접속해서 메뉴에 링크 복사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링크를 복사했는데 아까 첫 번째처럼 별도의 알림이 뜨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갤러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갤러리로 들어가 보면 자, 이와 같이 다운로드라는 폴더 안에 사진 두 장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면 방금 제가 링크를 복사했던 그 게시글의 사진 두 장이 다 정상적으로 다운이 되어 있네요. 심지어는 화질도 좋습니다. 이와 같이 말이죠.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인스타그램 사진 다운받는 어플 두 가지, 둘 다 정말 실행이 잘 되는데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Repost Instagram and Video Downloader, 이 어플 같은 경우는 인스타에서 링크를 복사해주면 이와 같이 상단바에 알림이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다운로드가 잘 됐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이 두 번째 소개해드린 어플 같은 경우는 별도의 알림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기 상단바에 이러한 알림이 보기 싫다, 그럴 경우에는 이 Video Downloader for Instagram 어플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알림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이 Repost Instagram 어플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